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리산 천왕봉에 올라가기 위해서 중산리 탐방지원센터에 왔습니다. 천왕봉을 제일 최단 코스로 올라가는 중산리 코스인데요. 중산리 코스는 중산리 탐방지원센터에서 칼바위로 바로 올라가는 코스랑 그 다음에 탐방지원센터에서 버스를 타고 순두류까지 올라간 다음에 순두류에서 또 정상까지 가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등산 안내도를 통해 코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순두류 코스를 먼저 소개해 드릴 건데요. 순두류 코스는 중산리 탐방 안내소에서 버스를 타고 경상남도 환경교육원 있는 위치까지 간 다음에 이곳에서 법계사 로타리 대피소까지 간 다음에 천왕봉 정상으로 오르는 코스입니다. 그리고 칼바위 코스는 중산리 탐방 안내소에서 바로 칼바위 위치까지 올라간 다음에 똑같이 법계사 로타리 대피소 천왕봉 정상까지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저는 오늘 칼바위 코스로 올라가 볼 거고, 어, 천왕봉에서 또 제석봉, 장터목 대피소, 유암폭포를 지나서 칼바위, 중산리 탐방 안내소까지 원점회귀 하는 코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탐방안전센터 쪽으로 해서 들머리가 시작됩니다. 이제 통천길로 들어갑니다. 오늘 많이 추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아직 날씨가 꽤 따뜻합니다.
칼바위 코스는 처음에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경사로가 완만하게 시작됩니다. 나중에 삼거리를 지나면서 동시에 급한 경사로가 그때 시작됩니다. 아직까지는 뭐 천천히 걸으면서 충분히 몸을 좀 예열을 시켜놓고 풀어놔야 됩니다. 어, 왼쪽 편에 칼바위가 이제 보입니다. 예. 아, 이제 이 다리를 지나면 이렇게 지금 삼거리가 나옵니다. 여기 길이랑 이렇게랑 해서 삼거리가 있는데요. 저희는 일단은 로타리 대피소랑 천왕봉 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여기로 진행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경사로가 꽤 심해집니다. 이제 계속 본인의 페이스 맞게 이제 중간중간에 또 휴식이 필요하면 쉬어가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이야, 씨. 버스 타고 순두리로 갈 거야, 씨. <laughs> 아, 힘들어. 아이고. 가보자, 가보자. 아직까지 조망이 보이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아이고, 꾸준히 계속 올라가야 돼.
이제 망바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예, 한참 오르막길을 올라오니까 잠깐 또 이렇게 내리막도 있고 평지도 있습니다. 이제쯤 고도가 조금 높아졌니, 높아지니 중간중간에 얼음도 보이고 또 주변 날씨도 조금 쌀쌀해졌습니다. 아까 밑에는 엄청 따뜻했는데 또 오르막길이네. 말하기 무섭게. 또 열심히 올라가 봅니다. 아따, 며칠 전만 해도 눈 많았었는데 그새 눈이 많이 녹았습니다. 이제 로타리 대피소까지 거의 다 갑니다. 요 앞에 이제 로타리 대피소가 보입니다. 로타리 대피소까지 왔습니다. 저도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또 올라가겠습니다.
밥 먹다가 보니까 바로 위에 까마귀들이 막 <laughs> 뭐하냐? <laughs>
이제 휴식을 끝내고 다시 정상 방향으로 향합니다. 로타리 대피소 바로 뒤에는 이렇게 법계사가 있습니다. 여기가 법계사 입구입니다. 이제 천왕봉까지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까 올라온 칼바위 코스가 정 힘들어 보이시면 버스 타고 순두리로 와가지고 오시면 그래도 칼바위보다는 비교적 쉽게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확실히 그게 좀 더 단축은 되고요. 여기까지는 길이 쉬웠지만 저기서부터는 길이 안 쉽습니다. 이제 앞에 보이는 계단부터 말 그대로 매우 어려운 코스입니다. 아이고, 눈사람도 있네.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 눈이 보이는데 아직 그래도 아이젠을 사용할 만큼 눈이 온 것 같진 않습니다. 여기 이제 개선문까지 올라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여기 눈이 많네. 어이구.
아우, 그렇게 조심히 다니는데도 다행히. 근데 난 다행히 소리는 안 내서 조심한다고 했는데 밀리구만.
오호. 개선문을 지나니까 눈이 좀 많아졌습니다. 여기서부터 또 녹았네. 아이젠을 껴 마라. 어? 올라가자, 일단. 이제 천왕봉까지 한 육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이야.
경치 중이네. 올라가지. 지금 요 계단, 이거 마지막 계단입니다. 요 계단만 오르면 정상 도착합니다. 가보자. 이 정상이 보입니다. 사진 찍는 줄이 많아서 한참 기다려서 사진 찍고 이제 내려갑니다. 어, 날이 따뜻한데 여기서 밥을 먹고 내려갈까? 여기서 먹고 내려가야겠다. 이제 식사를 끝내고 이제 장터목 대피소 쪽으로 하산 시작합니다.
와, 와, 죽인다. 와. 여기서부터는 눈길이라서 이렇게 아이젠을 끼고 내려갑니다. 이런 길에 아이젠 안 꼈다가 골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좁다 좁다. 와, 완전 얼음길이다. 눈에 햇빛이 계속 비쳐서 눈을 좀 보호하려고 선글라스를 좀 꼈습니다. 이게 햇빛에 비치는 눈이 꽤 눈을 피곤하게 하더라고요. 제석봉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또 제석봉을 지나서 장터목 대피소까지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장터목 대피소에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이 건물이 장터목 대피소입니다.
여기서 이쪽 방향은 백무동 가는 방향이고, 여기로 내려가야 중산리로 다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일단 내려가기 전에 장터목 대피소 주변을 구경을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이야, view 죽인다. 여기가 원래 제 클로징 화면 사진 찍은 곳인데 여름에 지금 안개가 많이 껴서 멀리까지 안 보이네요. 안개가 아니고 미세먼지. 진짜 장터목 대피소가 view가 엄청 이쁩니다. 이제 저기 중산리 방향으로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장터목 대피소에서 중산리 방향으로는 초반에 경사가 꽤 급합니다. 그러니까 경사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면서 하산합니다. 장터목에서 중산리로 가는 길은 초반에 이렇게 계속해서 급경사로 하산합니다. 어느 정도 한참 가다가 한 중간 정도 지나면 조금 길이 다시 완만해집니다. 일단은 계속해서 아이고 조심하면서 하산, 하산하겠습니다. 완만한 길 한 번도 없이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아이고, 이야, 이야, 멋지다. 아직 내려갈 길이 좀 멀었는데 발바닥 불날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발바닥 불나. 그리고 유암폭포까지 내려왔습니다. 아, 여기는 이렇게 돌탑들이 쭉 많습니다. 아, 다 탑 높은 거, 높이 쌓아놨네요, 이거는. 여기서도 계속해서 하산을 하겠습니다. 이제 칼바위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저희는 중산리탐방지원센터 방향으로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이제 통천길까지 하산했습니다. 현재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입니다. 아, 동절기다 보니 벌써 해는 다 넘어가 버렸고요. 이제 지리산 중산리 탐방지원센터까지 또 거의 다 와갑니다. 오늘 산행시간은 일곱 시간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됐고, 여름에는 제가 일곱 시간 정도 소요가 됐었는데, 동절기에 이제 아이젠도 갈아 신고 또 짐도 더 무거워지고 하다 보니 평소보다 삼십 분 정도 조금 더 걸렸습니다. 지리산 국립공원 중산리 탐방 안내소까지 도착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인사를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